안녕하십니까, 여러분. It's too to 패턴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있는 it은 그것, 그래서 it's 그것은 too, 이때 too는 문장 맨 끝에 쓰이면 역시 또한, 그런데 too가 형용사 앞에 쓰이면 너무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맨 끝에 있는 too는 뭐뭐 하기에 라는 정도를 나타내는 약간 어려운 말로 to부정사의 부사적 쓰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t's too to 패턴은 의미가 뭐뭐 하기엔 너무 뭐뭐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은 it's too 다음에 형용사 그리고 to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포인트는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기에는 정도가 너무 지나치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마시기엔 너무 뜨거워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t's too 너무 뭐뭐하다, 그리고 뒤에는 hot to drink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it's too 다음에 hot 형용사를 썼고요. 이때 hot 하면 뜨거운, 그리고 too 다음에 drink 마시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it's too to 패턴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기에는 정도가 너무 지나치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즉 전체적인 의미는 It's too hot to drink, 마시기엔 너무 뜨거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걸어가기엔 너무 멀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t's too 뭐뭐 하기엔 너무 뭐뭐 하다, 그리고 뒤에는 far to walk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t's too 다음에 far, 거리가 먼, 멀리 떨어져 있는 이라는 형용사를 썼고요. 그리고 too 다음에 walk, 걷다, 걸어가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too far 하면 너무 먼, to walk, 걸어가기에는. 그래서 it's too to 패턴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기에 정도가 너무 지나치다, 이러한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t's too far to walk, 걸어가기엔 너무 멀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먹기엔 너무 맛이 짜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t's too 뭐뭐 하기엔 너무 뭐뭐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salty to hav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t's too 다음에 salty 하면 맛이 짠 이라는 형용사를 썼고요. 그리고 to 다음에 have, 먹다라는 동사 원형 어순을 썼습니다. 그래서 too salty 하면 맛이 너무 짠, 그리고 to have, 먹기에는. 그래서 it's too to 패턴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기에는 정도가 너무 지나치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t's too salty to have, 먹기엔 너무 맛이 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외출하기엔 너무 늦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t's too 뭐뭐 하기엔 너무 뭐뭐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late to go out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t's too 다음에 late, 시각이 늦은, 그리고 to 다음에 go, 동사 원형 어순을 썼고요. 그리고 to go out 하면 외출하기에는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t's too to 패턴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기에는 정도가 너무 지나치다, 이러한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t's too late to go out, 외출하기엔 너무 늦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운반하기엔 너무 무거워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t's too 뭐뭐 하기엔 너무 뭐뭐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heavy to mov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t's too 다음에 heavy 하면 무게가 무거운 이라는 형용사를 썼고요. Too 다음에 move, 움직이다, 이동하다, 운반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it's too to 패턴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기에는 정도가 너무 지나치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t's too heavy to move. 운반하기엔 너무 무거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패턴은 It's so that I can't 라는 패턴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맨 앞에 있는 it, 그것은 is, 뭐뭐 하다, 그리고 그 뒤에 있는 so, 이때 so도 too처럼 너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that, 이때 that은 결과적인 그러한 뉘앙스로 쓰였고요. 그래서 that, 그러니까 I can't, 내가 뭐뭐 할 수 없어. 즉 it's so that I can't 라는 패턴은 의미가 너무 뭐뭐 해서 난 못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은 it's so 다음에 형용사 그리고 that I can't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포인트는 역시 이전 패턴, 좀 전에 배운 패턴과 동일하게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기에는 정도가 너무 지나치다. 그래서 난 못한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너무 매워서 못 먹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t's so 너무 뭐뭐해서 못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spicy that I can't eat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it's so 다음에 spicy 하면 맛이 매운 이라는 형용사를 썼고요. 그리고 that I can't 다음에 eat, 먹다라는 동사 원형 어순을 썼습니다. 그래서 it's so that I can't 패턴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기에는 정도가 너무 지나쳐서 못한다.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t's so spicy that I can't eat. 너무 매워서 못 먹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t's so 너무 뭐뭐해서 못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dark that I can't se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t's so 다음에 dark 형용사, 즉 날씨가 어두운, 컴컴한 이라는 형용사를 썼고요. 그리고 that I can't 다음에 see 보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it's so that I can't 패턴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기에는 정도가 너무 지나쳐서 못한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t's so dark that I can't see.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너무 어려워서 못 풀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t's so 너무 뭐뭐해서 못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difficult that I can't solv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t's so 다음에 difficult 하면 어려운 이라는 형용사를 썼고요. 그리고 that I can't 다음에 solve 하면 문제 등을 풀다, 해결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문제가 너무 어려워서 풀지 못하겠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t's so difficult that I can't solve. 너무 어려워서 못 풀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너무 무거워서 못 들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t's so 너무 뭐뭐해서 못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heavy that I can't lift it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t's so 다음에 heavy 무게가 무거운 이라는 형용사를 썼고요. 그리고 that I can't 다음에 lift, 이때 lift 하면 들어 올리다, 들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리고 it, 그것을. 그래서 it's so that I can't 라는 패턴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내가 하기에는 정도가 너무 지나쳐서 난 못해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t's so heavy that I can't lift it. 너무 무거워서 못 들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너무 미끄러워서 운전 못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t's so 너무 뭐뭐해서 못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slippery that I can't driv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t's so 다음에 slippery 하면 길 또는 도로 등이 미끄러운 이라는 형용사를 썼고요. 그리고 that I can't 다음에 drive 운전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it's so that I can't 패턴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기에는 정도가 너무 지나쳐서 난 못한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t's so slippery that I can't drive. 너무 미끄러워서 운전 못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패턴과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마시기엔 너무 뜨거워. It's too hot to drink. It's too hot to drink. It's too hot to drink.
걸어가기엔 너무 멀어. It's too far to walk. It's too far to walk. It's too far to walk. 먹기엔 너무 맛이 짜. It's too salty to have. It's too salty to have. It's too salty to have. 외출하기엔 너무 늦어. It's too late to go out. It's too late to go out. It's too late to go out. 운반하기엔 너무 무거워. It's too heavy to move. It's too heavy to move. It's too heavy to move. 너무 매워서 못 먹어. It's so spicy that I can't eat. It's so spicy that I can't eat. It's so spicy that I can't eat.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 It's so dark that I can't see. It's so dark that I can't see. It's so dark that I can't see. 너무 어려워서 못 풀어. It's so difficult that I can't solve. It's so difficult that I can't solve. It's so difficult that I can't solve. 너무 무거워서 못 들어. It's so heavy that I can't lift it. It's so heavy that I can't lift it. It's so heavy that I can't lift it. 너무 미끄러워서 운전 못해. It's so slippery that I can't drive. It's so slippery that I can't drive. It's so slippery that I can't driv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